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출근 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거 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이거든요. 아식스 신발이고 아식스 조그 백 에스인가 뭔가 그럴 거야. 아무튼 이게 뭐 한 구만 원 정도 하는 신발인데, 그리고 청바지는 브라운 야드라는 브랜드 청바지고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, 요건 이제 고알레 에어 티셔츠 블랙을 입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상 하의에 블랙을 포인트 주면서 오늘 출근 룩으로 제가 옷을 입고 나왔는데 오늘 룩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요번에 룩은 간지나는 선출의 룩이라고 할까요? 한국 사람들이 잘 좋아하는 이제 블랙으로 가면서 신발은 프레데터, 양말 같은 경우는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고알레 신상 양말, 그리고 팬츠 같은 경우는 중독 팬츠 오브를 입었어요. 요즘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에어 팬츠를 좀 입어봤는데 땀이 너무 많이 나잖아요. 바지까지 다 젖을 정도 나니까 에어 팬츠는 원단이 얇고 가볍다 보니까 이게 철퍽철퍽 되더라고. 그래서 저는 요즘에 중독 팬츠를 입어요. 그리고 위에는 에어 티셔츠 이런 핏이 나옵니다. 자, 여러분, 마지막 세 번째 룩은 러닝 룩입니다. 러닝 룩. 여러분, 제가 러닝 자주 뛰는 거 아시죠? 러닝 같은 경우는 아디제로 상당히 편하게 잘 신고 있다. 그리고 양말 같은 경우는 요번에 지금 준비 중인 고알레 신상 양말 신어뒀고, 또 시계 같은 경우는 이제 가민 요 에스텐을 좀 쓰고 있습니다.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. 팬츠 같은 경우는 에어쇼츠 이런 핏을 가져가죠. 에어쇼츠는. 그리고 상의 같은 경우는 에어 티셔츠입니다. 지금도 너무 가벼워서 날아갈 것 같은 느낌. 보고 싶은 룩이나 궁금하신 옷들 있으면 다른 룩도 한번 도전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재미나게 운동하십시오. 안녕.